네, 안녕하세요. 은애의 소반입니다. 오늘 백느타리 버섯 무침이에요. 네, 요 백느타리 버섯 가열해서 조리하라고 네, 이렇게 좀 써 있고요. 300g 준비했고요. 백느타리 버섯 이렇게 이제 기둥을 잘라내서 밑에 기둥, 밑둥은 잘라내서 버리는 거고요. 자, 요거를요, 이렇게 이제 다 자르고 있습니다. 밑둥은 잘라서 버리는 거고요. 그 새색시 마냥 갓을 살포시 드리운 네, 백느타리 버섯이 되겠습니다. 성인병 예방에도 좋고요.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져 가지고요. 그 건강식품으로도 아주 인기가 많지요, 요새. 자, 백느타리 버섯 이렇게 다 이제 갈무리를 해놓은 다음에 센 불에다가 이제 끓는 물을, 네, 끓는 이제 물이 팔팔 끓을 때, 네, 이제 살짝 데쳐냅니다. 버섯, 느타리 버섯도 마찬가지고 표고버섯, 팽이버섯 등등 버섯 종류가 상당히 여러 종류가 많이 있죠. 오늘은 볶지 않고 네, 사찰식으로 네, 한번 무쳐봅니다. 네, 한 번만 이렇게 이제 후루룩 끓으면 된 거예요. 네, 손으로 한번 만져봤어요. 아주 식감이 아주 그 손으로 느껴지는 그 촉감이 아주 부드럽고요. 나중에 먹을 때도 식감이 역시 부드럽고 쫄깃하고요. 자, 요거를 찬물에 한번 샤워한 다음에 다시 또 채반에 건져 놓고요. 물기 빠지는 동안에 요거를 결대로 이렇게 조금씩만 찢어 놓습니다. 많이 말고 살짝 살짝만 적당하게요. 먹기 좋게. 그런 다음에 요거를 꼭 짜고요. 자, 이제는 볶지 않을 거예요. 볶지 않고 네, 이제 무칠 건데요. 여러 가지 양념이 들어가지 않고요. 네, 오직 유일하게 그 조선간장하고 참기름하고만. 왜 그러냐면은 요 백느타리 버섯이 그 향이 아주 뛰어난 향이거든요. 네, 뛰어난 향과 그 부드러운 식감이 아주 정말 이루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이기 때문에 그 맛을 그대로, 그 향을 그대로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조선간장으로만 그리고 참기름으로만 이렇게 간을 했습니다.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이고요. 네, 쉽고 맛있는 집밥이었고요. 마친 시간 되세요.